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아이고, 어떻게. 늘찬병원 내과 원장 박혜원.
저는 늘찬병원에서 일하고 있는 박성원입니다.
아, 네, 오늘 드디어 이걸 바뀌셨대요.
그렇죠. 이름 밝혀야죠.
와! <laughs> 아, 네.
전 선생님이 밝혀버려가지고 저도 밝혔습니다.
같이 하시는 걸로. 네. <laughs> 네.
<laughs>
오늘은 세 번째 벌써 이야기입니다. 네, 오늘은 특별히 나온 이유가 있으시죠?
그렇죠. 뭐 저랑 제가 하는 일이랑도 조금 연관이 되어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이제 원장님이랑 또 재밌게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네. 네. <laughs> 시작할까요?
시작할까요?
네.
다음 주에 유럽 여행을 가거든요. 근데 상비약이 좀 필요해서 이대로 처방전을 이 상비 목적의 약은 보험 처방을 해드릴 수가 없거든요.
다 적어왔어.
에? 블로그에서 그냥
맞아요.
그렇죠?
해준다고 했는데.
네.
그냥 해주세요. 아니, 그게 불법이에요. 그 약국가서 사셔야 돼요. 아, 그럼 비싸잖아요. 눈 딱 감고 해주면 원장님도 처방료 벌고 서로 좋은 거 아니에요? 그게 저기.
저 환자가 와가지고 자기 맘대로 처방을 해달라고 한 거죠?
그러니까 가끔씩 계시긴 하다. 그러니까 요새는 여행도 많았었고 한동안 여행도 많고 저희가 해외에서 오시는 분들 많아서 예, 그런 게 원래 이제 사실 저희 우리나라 건강보험이라는 제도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보험료를 어느 정도 낸 사람들에 한해서 사실 준다라는 의미인데 일반 가격이랑 보험 가격이 아마 차이가 좀 크시긴 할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아, 그렇죠.
결국은 돈 때문에.
비용이 많이 발생을 하니까 그래서 원칙은 사실 다 비급여, 아, 그러니까 일반 진료로 해서 상비약은 나가야 되는데 아까 얘기 잠깐 나왔죠. 원장님도 좋고 뭐 저도 좋고 근데 사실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사실 다 원칙은 원칙대로. 예, 예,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
네가 이렇게 나 모욕하고도 무사할 것 같아? 이거는 명백한 집요 거부야.
<gasps> 오!
내가 동네 카페에다가 어떻게
우와, 저 눈 봐.
또 나왔다, 카페.
올리려고?
오늘 카페 얘기인가 보다. 아. <gasps> 아, 저 너무, 아, 되게, 막 가슴이 뛰네. <laughs> 가슴이 뛰네, 진짜.
<laughs>
아, 저 진짜.
카페 얘기가 나왔어요. 결국은 이것도 뭐 마케팅의 한 종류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종류라고 하기는 좀 그래요.
네.
예전 같았으면 이런 것들도 많이들 하셨을 텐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저는 이제 누가 일부러 했다라기보다 실제로 맘카페라는 곳이 이렇게 정보를 공유하는 곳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자유긴 하거든요. 나 거기 갔더니 너무 친절해서 좋았어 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그쵸?
맞아요, 맞아요.
예. 저기 갔더니 아, 선생님이 너무 별로였어. 그러니까 사실 자유 의견이거든요. 근데 저걸 가지고 이제 약간 협박을 하시는 분위기잖아요. 지금은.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우리가 옛날에 블랙 컨슈머 뭐 이런 것처럼.
이게 이제 블랙 컨슈머. 일단은 뭐 저 드라마상에서는 협박을 하는 것도 문제가 되기는 하지만 또 하나 문제가 되는 건 결국은 박 원장이 자기의 병원을 조금 더 돋보이기 위해서 직접 자기가 글을 남기고,
네. 아, 아, 네.
자기가 또 거기에 또 댓글을 달고 한마디로 여론을 좀 조작해 보려고 하는 이제 그런 행동을 하잖아요.
네, 네. 아, 네. 그거는 되게, 네, 네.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맨 처음에 안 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네. 아, 네, 네. <gasps> 아, 맞다. 그런 부분이구나.
그렇죠.
네.
그 원장님
근데 다 알지 않아요? 그거는? 그 요새는 카페들이 다 되게 가입하기도 되게 어렵던데요?
<laughs> 뭐 1차적으로 카페 측에서도 그렇게 뭐 막기는 하는데 아까 저 박 원장에서도 봤지만 나는 네이버 아이디가 3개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네. 아, 아, 아.
내가 네이버 아이디가 3개나 있거든.
자기뿐만 아니라 뭐 주변 지인들을 좀 동원한다고 하면은 저런 게 이제 불가능한 거는 아닌데 결국은 뭐 걸릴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 예. 할 수는 있는 거구나. 아, 네. 표시가 좀 나겠죠.
네, 그리고 병원에 좋은 영향을 줄 거라고는 1도 생각을 안 하고 카페에서 정보를 이제 주고받고 공유하는 건 환자의 그 선택이라고 저도 권리라고도 생각을 해요.
그쵸. 자기가 좀. 네. 네, 네, 네. 네.
우리가 물건 살 때도 마찬가지로 후기를 남기잖아요.
그쵸. 네, 네, 네.
근데 이제 의료법이 조금 이제 슬슬 바뀌면서 이제 의료 행위에 대한 후기를 못 남기게끔 좀 약간 인터넷상에 누구나 볼 수 있는 인터넷상에 이제 못 올리게끔, 예, 그런 것도 저희들은 일단 지켜야 되는 거고,
아, 어, 그런 게 있어요. <laughs> 몰랐는데, 네. 어, 어, 몰랐네.
이게 차라리 안 하는 것보다 더 큰 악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카페 마케팅을 만약에 생각하시는 원장님들이 있다면 이거는 정말 숙고를 하셔야 되고 결국은 아마 안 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음, 네, 네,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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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는 카페는 안 하지 않나요? 안 하죠.
저는 카페는 안 하죠.
네.
저희는
저희는 카페는 한 적은 없어요. 근데 이제 가끔 저는 그 얘기는 들었어요. 원장님, 이제 저희 직원들이 카페에 안 좋은 얘기가 하나 올라온 것 같아요.
<laughs> 거기에는 대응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약간 이게, 아, 그래요? 대응은 해야 돼요? 네, 네.
저는 대응은 해야 된다.
그런 얘기를 초반에는 들은 적이 있어요. 근데 요새는 잘 안 보기도 하고, 네, 네, 네.
그렇죠. 맞아요. 요즘은 이제 또 카페가 워낙 누구나 이제 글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조작의 가능성이 너무, 너무 높고, 그래서 약간은 뭐 이거 얘기해도 되나?
음, 네, 네. 아, 네. 많이 알지 않을까요?
당근, 캐롯 쪽으로는 조금 더 이런 정보들이, 예, 그렇죠.
어, 아, 이제 그게 약간 넘어갔나요?
이제 캐롯은 위치 기반으로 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확실하게 어느 정도는 자기라는 거를 밝히고 하는 거라 조금 약간 살짝 넘어가는 그런 트렌드?
아, 아, 그러네요. 지역 기반이니까. 음, 당근이 되게 여러 가지 역할을 많이 하네요.
그렇죠. 거의 요즘에는 많이 카페 같은 느낌도 조금 되고.
오, 그냥 중고, 그러니까 중고만 하는 게 아니라, 아, 되게 큰 플랫폼이 됐군요.
그렇죠.
원장아, 어제 동네 카페 보니까 박원장 내과 악플 장난 아니더라. 어우, 너무 심해서 눈 뜨고 볼 수가 없더라. 아니, 가족을 건드리고 그러는지. 엄마 욕도 있다니까?
악플은 아무래도 엄마에게 최고니까요.
근데 저는 여기서 제일 이해 안 가는 부분이 그 부분이에요.
<clears throat>
왜 원장님들이 같이 모여서 커피 타임을 갖지? <laughs> 전혀 상상도 할 수 없는.
아.
전혀.
아니 근데 저희는 건물 하나를 다 쓰는 거라 다른 원장님이랑
네. 얼마나 바쁘실 텐데 근데 서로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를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점심시간이잖아요.
예, 저렇게 저렇게 사실 저렇게 친하지도 않으시고 아무리 그래도.
음.
그리고 점심시간에 사실 환자분들이 아무리 점심시간이라고 해도 왔다 갔다 하시거든요, 서로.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저렇게 모여 앉아서 뭔가를 되게 부러워 보이기도 하고 저거는. 근데 저거는 불가능한 일 아닌가. 근데 진짜 악플은 누구한테나 그렇지만 진짜 상처를 되게 많이 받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진짜 그런 거는 안 남기셨으면 좋겠어요. 언젠가 진짜 자기한테 돌아올 거예요.
맞아요.
진짜로. 그렇게 생각해요. 아세요? 내과 박원장 지하철 광고 하시는 거 아세요? 택시 광고도 해요.
아, 택시 광고하고 지하철 광고하고 네, 하고 있죠.
택시 광고도 지하철 광고도 진짜 똑같이 잘했어요. 진짜 깜짝깜짝 놀래.
<laughs>
근데 누가 그 얘기 했었잖아요. 의료 광고는 왜 이렇게 촌스럽냐고.
그렇죠.
네.
지켜야 될 게 많습니다.
근데 그게 이유가 저희도 그렇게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요. 심의를 계속 받거든요. 의료는 심의를 받, 그쵸.
맞아요.
엄청 힘드시잖아요. 맨날 그거 할 때.
힘들어요.
근데 심의가요, 되게 까다로워서요. 막 문자 단어 하나하나를 다 심의를 걸어요. 그래서 저희도 그렇게 하려고 한 게 아닌데 어쩔 수 없이 저렇게 촌스럽게 돼요. 나는 이 내과 박원장의 그 포스터, 택시 그거 하기가 너무 잘하신 거예요.
<laughs> 음.
정말. 우리랑 정말 똑같이 현실 그대로 저렇게 어떻게 저렇게 촌스럽게 막. 저희도 하고 싶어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빨리 그것 좀 풀어줬으면 좋겠어요. 의료심의 좀 풀어주시면 안 되나?
저희도 풀고 싶기는 한데 아무래도 소비자의 뭐 선택에 혹시라도 이제 과대광 영향을 줄 수가 있는 거니까 심의를 받는 거는 저는 뭐 나쁘진 않다고 생각하나 빨리빨리 좀.
영향을 줄까 봐. 네. <laughs> 맞아, 맞아.
빨리빨리 좀.
엄청 오래 걸리거든요. 네. 우리 옛날에는 몇 달 막 이렇게 걸린 적도 있었는데.
최소 한 달 정도 걸리니까 카페분들 혹시 보고 계시면 빨리빨리 좀.
<laughs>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3화는 주로 이제 카페에 대한 홍보에 대한 얘기였어요.
그렇죠. 홍보에 대한 내용들이.
그래서 생각보다 되게 힘들고 어쨌든 박 원장님이 그래도 홍보를 하겠다라고 의지를 보이셔서 너무 다행이세요.
그렇죠.
아마 잘 되실 거예요. <laughs> 네.
잘 되기를 바랍니다.
저희는 바랍니다. 네. 저희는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